제 집의 뒤뜰에 있는 엄나무의 모습입니다. 오늘은 엄나무 순을 좀 따볼까 합니다. 끝에 있는 엄나무 순, 아직 덜 핀 것도 있고 제법 핀 것도 있습니다. 우선 핀 것을 중심으로 따겠습니다. 이런 것은 제법 많이 피었네요. 이런 것도 그렇고, 아유, 탐스럽게 피었습니다. 엄나무는 1년에 가지가 많이 자라기 때문에 순을 좀 따도 큰 지장이 없습니다. 너무 높이 자라지 않게 맨 꼭대기 순만 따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가 아주 날카롭습니다. 엄나무 순을 따거나 엄나무 순을 자를 때는 안전에 특히 주의해야 됩니다. 가시가 아주 날카롭습니다. 몇 개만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수확한 엄나무 순입니다. 제법 되네요. 많이 땄습니다. 원래는 엄나무 순을 아주 실하게 수확했습니다. 오늘 저녁에 아들이 들린다고 하니 엄나무 순 함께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엄나무순 채취 작업 끝입니다.